오늘은 니힐리스타 스킬 세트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물론 유출이긴 합니다만 변경될 수도 있어요. 그거를 통해서 이제 니힐리스타하고 홍련하고 한번 비교해 보려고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보면은 뭐 일 버스트, 이 버스트는 똑같이 리타랑 루피 거를 넣어줬어요. 리타 육십육 퍼센트와 루피의 이십 퍼센트 공증, 오 초 공증을 넣어서 계산을 해줬고, 여기 위에 보시는 게 이제 버스트 때 각자의 딜량, 아래 거는 no burst일 경우에 이제 이십 초 동안에 각자의 딜량 이렇게 나눠놨는데, 계산식 할 때 이제 홍련은 뭐 저희가 다 아니까 이제 공증이랑 크뎀증, 크왁 이런 걸 포함시켜줬고, 니힐리스타는 딱히 없죠. 없어서 그냥 버스트 데미지만 넣어줬습니다. 근데 큐브를 한번 해줬어요. 홍련은 재장전 큐브를 달아줬고, 니힐리스타는 큐브 장탄수를 달아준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것부터 얘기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홍련하고 이제 니힐리스타 둘 다 필그림인데, 홍련을 제가 오버로드 장비를 사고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장탄수 증가, 공격력 증가 이런 거는 빼고 이제 순수 딜량으로만 측정을 했습니다. 오버로드 장비 착용하지 않은 니힐리스타도 똑같이 그렇게 적용을 시켜줬고요. 홍련이 이제 오 초 동안 삼십이 발, 이제 오에서 십 초 동안은 스물여덟 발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일 초에 열 발로 가정을 하고 재장전 시간 일 점 팔 초를 넣었어요. 뭐 정확히 일 초에 열 발씩 쏘는 건 아닙니다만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니힐리스타. 니힐리스타는 스나이퍼인데 어, 풀 차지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풀 차지 기준으로 얘도 빡빡하게 계산하진 않고 그냥 일 초에 한 발로 계산을 했어요. 일 초에 한 발을 쏠 수 있다. 그래서 영에서 오 초까지는 다섯 발, 이제 오에서 십 초는 재장전 한 번 포함해서 세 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일단 니힐리스타 삼 버스트 딜량을 한번 구해봤는데 이제 백오십팔 점 오구 퍼센트 곱하기 십삼 초, 여기 보시면 배율을 백오십팔 퍼센트로 해놨죠. 거기다가 이제 열세 번을 때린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백삼십팔만이라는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백삼십팔만이라는 데미지를 넣어줬고, 그 외에 이제 버스트 시간 십 초 동안의 평타 딜량은 예, 이렇게 나왔네요. 영에서 오 초에는 백오십만, 오에서 십 초에는 오십만. 그러면 이거를 다 합하면은 삼백사십만의 데미지가 나오네요. 일단 삼백사십만의 데미지가 나왔고, 옆에 있는 홍련은 보시면은 알겠지만 영에서 오 초 동안은 이백오십만, 오에서 십 초 동안은 오에서 십 초 동안은 백오십칠만. 네, 딱 봐도 평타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죠. 네, 뭐 홍련의 평타 데미지를 넘어서는 건 말이 안 되고, 거기에 버스트 데미지는 구십이만. 어, 버스트 데미지로만 본다면 니힐리스타가 더 강하긴 합니다만, 네, 홍련 광역기니까. 그리고 이것도 약한 데미지 아니죠. 어차피 평타도 강하고. 그래 봤을 때 오백만이라는 데미지가 나옵니다. 이것만 봐도 백육십만이나 차이 나니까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리고 니힐리스타는 이 버스트잖아요. 이 버스트 이십 초라서 no burst 데미지도 한번 구해봤어요. 니힐리스타는 이십 초 동안 천십육 발을 쐈고, 그러면은 이백십만이라는 데미지가 나옵니다. 홍련은 이십 초 동안 백 발을 쐈고, 그러면 사백삼십만이라는 데미지가 나오게 됐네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버스트를 쓰든 버스트를 안 쓰든 홍련에 비해서 딜은 뒤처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니힐리스타는 이 버스트 이십 초짜리라서 버스트를 두 번 쏘니까 뭐 니힐리스타가 더 강할 수도 있다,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버스트 두 번을 쓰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봤자 예, 홍련 평타 딜은 못 따라와요. 홍련이 버스트만 안 쓸 뿐이지 이 공증과 풀 버스트 딜, 추가 보너스 이런 건 다 받아갔기 때문에 이거는 변하지가 않아서, 이건 뭐 거의 안 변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니힐리스타는 이제 홍련 딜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죠. 니힐리스타는 예, 보시면 알겠지만 일 스킬에 관통이 있습니다. 풀 차지 공격 시 자신에게 관통, 평타가 관통이기 때문에 이러면 여기다가 딜을 두 배를 해줘도 돼요. 예, 딜을 두 배를 해줘도 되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세 배가 갈 수도 있는 거고, 손컨을 해줬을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 따라서는 홍련보다 강할 수도 있다. 그래서 결론 아래 보시면 홍련에 비해 딜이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하지만 관통 추가 데미 가능한 보스에 한해서는 홍련보다 우위를 점할 것. 애초에 관통 들고 있는데 기본 데미지가 홍련보다 강하면은 벌써 초인플레이션이죠. 근데 얘 이 버스트잖아.